안녕하세요. 이선 시인입니다. 한복을 사랑해서 한복을 만들어 입고 제가 시낭송 퍼포먼스를 하는 이선 시인 이인선 평론가입니다. 저는 한국문화예술공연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데요. 한국힐링문학, 한국문학비평가협회 발행인 주간 회장이기도 합니다. 저는 지금 우리 협회에 어떤 시인이 주문한 저고리와 치마, 모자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저고리는 여기 장미꽃을 한 송이 만들어서 탈부착할 수 있게 위치를 바꿀 수 있게 했고요. 모자는 뒷부분은 초록색 삼각형을 길게 해서 그것이 목선에서부터 정수리까지 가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치마는 아주 화려한 반짝이 무늬로 초록색 컨셉인데요. 제가 노린 것은 눈, 하얀 폭설 이미지, 겨울에도 어여쁘고 여름에도 초록이 시원한, 또 봄에는 연두빛이 가미되어서 산뜻한 그런 사계절용 한복 시낭송 무대복을 완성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한복 사랑해 주시고요. 한복의 세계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오늘도 해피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